네, 이번에는 우리 4단계 네 번째, 이제 제가 뭐라고 써놨죠? 과거 분사와 동사의 과거형 구분하기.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자, made가 딱 나왔어. 그러면 이게 과거형인지 PP인지 단독으로 나오면 알 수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Pull, pull, pulled. 아, 이렇게 pulled가 딱 나왔어. 그럼 이게 과거형과 PP가 똑같으니까 이게 구분할 수가 없는 거죠. 물론 달랑 <laughs> 아주 단독으로 나오면 구분할 수 없지만 문장이나 구에서는 쓰임을 가만히 살펴보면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잘 알면은, 잘 이해했다면 충분히 구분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제가 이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보너스 같은 의미로 정리를 해보면 이게 과거 분사와 과거형이 똑같을 때 어떻게 구분할까라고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의 문장에서 주어는 하나의 동사를 갖는다. 다시 정리할게요. 하나의 문장이 아니라 하나의 절에서는 주어가 하나이면 동사도 하나를 갖는다. 하나의 문장이라기보단 하나의 절에서는 주어 하나의 동사 하나를 가지니까 하나가 동사면, 확실하게 동사면 하나는 동사가 아니라 PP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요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이렇게 나왔어. 짧은 문장이죠. 문장이자 절인데 보통 하나가 주어 하나의 동사가 딸려 나오면 나머지는 동사가 아니라 PP겠죠. 그래서 이 문장을 해석하면 I, 나는 bought, 샀다. 자동차를 샀어. 이거 동사인 것 같아. 왜냐하면 I가 주어니까 보통 그 다음에 동사 나와. 물어보는 말도 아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Are you a student? Do you like <laughs> English grammar? 이런 것처럼. 이럴 때 분명히 주어 다음에 동사 나왔어. 나는 샀습니다. 자동차를. 근데 이게 만들었었다 과거일 리가 없단 얘기죠. 왜냐하면 주어 하나의 동사 하나니까 이게 자동차를 샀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동사가 아니라 PP겠다는 얘기지. 그럼 이게 만들었었다가 아니라 과거 분사니까 일본에서 만들어진 자동차를 샀다. 이렇게 구분하라는 거죠. 자, 구분법 2인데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interlinked라고 해서 서로 서로가 연결돼 있는 거예요. 타동사는, 즉 동사의 과거형은 동사는 목적어를 가지니까 뒤에 좀 목적어를 보고 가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게 동사의 과거형인지 PP인지 구분하기 쉽다 그 말입니다. 자, 똑같은 문장입니다. I bought a car.
Made in Japan. 나는 사줬다 차를 사진 차야. 차를 샀다니까 뒤에 bought는 buy, bought, bought. 아, buy의 과거형이니까 차를 사다. 확실하게 동사겠구만. 이렇게 bought가 pp가 아니라 동사가 되는 것을 굳히라는 얘기겠죠. 자, 세 번째로 가볼게요. 타동사의 과거 분사는 뒤에 전치사구 부사라는 게 나와. 이 말이 너무 어렵죠, 여러분들. 타동사의 과거 분사, 즉 목적어를 갖는 동사가 pp가 되면 뒤에 전치사구나 부사가 나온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예문을 봐야지 여러분들 쉬울 것 같아. I met the, 아니 예문을 봐야지. 자, 우리가 쉬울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제가 예문을 살짝 네. 요거 볼까요? 같이 적용을 하면 되겠네요. 자, 타동사의 과거형 목적어를 취함으로 bought는 buy의 과거형이고 car는 목적어이겠죠. 자, made가 타동사의 과거형이라면 보통 뭐예요? 뭐뭐를 만들다. 목적어를 가질 텐데 목적어 오지 않고 전치사 in Japan 이런 게 왔으니까 made는 pp다. 즉 타동사의 과거 분사는 <laughs> 그냥 동사가 아니라 pp가 되면 뒤에 전치사 구나 부사가 온단 말입니다. 즉 이게 뭐예요? 과거형이라면 뭐뭐를 만들었다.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이게 과거형이 아니라 pp니까 목적어를 갖지 않고 in Japan 이런 말이 온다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설명이 지금 딱 들었을 적에 우리 3단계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교수님 저 4단계 여기는 지금 이해가 안 돼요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제가 설명하면서 이 4단계 설명을 집어넣을까 뺄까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가 알려드리면 또 쉽게 이해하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설명을 집어넣는데 일단 여러분들 구분법 1, 2, 4만 확실하게 하시고요. 3번은 좀 이해가 안 돼요 하는 분들은 살짝 넘어가시고 문제를 잘 푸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일단은 하나의 절이 있으면 하나의 주어에 보통은 동사 하나가 나오니까 나는 자동차를 샀어. 이렇게 하면 이거는 동사 벌써 하나 나왔으니까 PP일 것이다. 두 번째, 보통 동사인지 PP인지 헷갈리면 타동사는 보통 목적어 가지니까 buy는 사다인데 buy car, buy car. 그럼 이거는 차를 샀었다 과거형이겠고 만들다면 뭐뭐를 만들다, 뭐뭐를 만들었다. 그럴 텐데 목적어를 안 갖고 이렇게 in Japan 혹은 부사가 나오면 타동사의 과거, 즉 동사 과거형이 아니라 PP겠다 이 말입니다.
자, 되시겠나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이요. 자, 여러분들 예전에 저희가 문법 기본, 언어 기본 할 적에 제가 더 강조했잖아요. 기억하세요? 제가 여러분 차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습니다. 물 한 잔 조금 끊었다 갈게요. 네, 그때 강조했듯이 a나 the, 관사 다음에는 항상 명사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자, a나 the 다음에 명사 나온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명사를 꾸밀 수 있는 게 뭐죠? 명사는 형명부동, 형명부동. 제가 열심히 외우라고 했죠. 명사를 꾸밀 수 있는 건 형용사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a나 the 이런 것들은 관사라고 한다. 이름이 어렵다. 외워야 한다. 근데 a나 the 다음에는 항상 뒤에 명사가 나온다. 그런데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것은 형명부동이라서 형용사의 특징이 명사를 수식하거나 설명해 주는 거다. 그러면 명사를 꾸며주는 것은 형용사 기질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the boss인데 보스 다음에 요 말이 나왔다는 것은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 기질이 있는 것은 분사일 것이다. 동사가 아닐 것이다. 즉 동사 형용사 기질이 있는 과거 분사나 현재 분사일 것이다. 그러면 설명 제가 써놨습니다. 관사 the와 명사 both 사이에 올 수 있는 것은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그러므로 retired는 형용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과거 분사이고, 아하, 그러면 요 met은 이게 분사면 문장에서는 하나의 절에서는 하나의 주어에 동사가 보통 하나 나오니까 이것은 동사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하나가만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하나, 두 개, 세 개가 서로 얽히고 설키고 설켜서 적용되는 거니까 이 말을 모르면 저 말을 모르고 저 말을 모르면 이 말을 모르는 겁니다. 제가 이거 정확하게 조금 강조하고 싶어서 화면을 크게 해놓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쨌든 간에 제가 생각할 때 영문법을 잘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말을 잘 알아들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수준이 높던 낮던 뭐 토익 점수가 990이던 200점이든 간에 정말로 앞으로 영어를 잘하고 특히 문법을 잘하려면 하나하나 하나하나 기본을 다져나가면 충분히 1년, 2년, 3년 내로 3년 정도의 계획을 짜고 공부하시면 잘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히 설명하는데요. 중간중간에 제가 설명하는 용어나 말을 모르면 그 다음 거 또 몰라. 그래도 시험 봐서 성적은 잘 받아갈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정말로 내시는 실력을 다지려고 하면요. 제가 언어 기본, 문법 기본 할 적에 동사가 뭐니, 형용사가 뭐니, 명사가 뭐니, 관사가 뭐니 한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정말로 잘 이해하시면 그것들이 따로따로 따로 설명을 했지만 계속 우리가 문법을 공부할 적에 서로서로 연관이 돼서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귀찮더라도 우리가 제 OT 소개 말고 본격적으로 우리 언어 기본, 문법 기본 다져간 시간 있잖아요. 제 강의가 좋아서 제가 이렇게 흥분해서 말씀을 드리라 지금 맞죠? 막 제가 흥분해가지고 얼굴 벌게져가지고 말씀드리잖아요. 제 강의가 좋아서 들으란 말씀이 아니라 훌륭해서 들으란 말씀이 아니라 기본적인 것들을 잘 다져놓고 이렇게 이렇게 쌓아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정말 이해 안 되면 정말 저한테 연락하셔서 조금만 같이 설명하고 풀어가면 쉽게 할 수 있다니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좀 아주 격앙된 목소리로 오버해서 이렇게 제가 화면을 크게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조금 주무셨다가